34번. 자, brain writing, marketing, 아, making and evaluating idea each before teamwork래요. 자, brain 글쓰기, 만들고 평가하는 거, 생각을 각각 뭐 하기 전에? 팀워크 전에. 아, 그렇구나. brain writing에 대한 설명문인가 봐요. 논설문 말고 설명문인가 봐요. 자, 숨겨진 잠재력을 팀에서 찾기 위해서 여기는 이 책 만든 사람도 부사구는 세모 표시하나 봐. 그리고 브레인스토밍 대신에 우리는 과정을 바꾸는 것이 더 좋습니다. 뭐라고 불려지는? brain writing이라고 불려지는 과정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brain writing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에는 brain writing 좋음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초기의 단계는 혼자 하는 것입니다. 아, brain writing은 혼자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놓고 너는 시작합니다. 뭐 함으로써? 누군가에게 생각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함으로써 개별적으로 A라는 사람이 있고 야, 너네 이거 해봐, 너네 이거 해봐, 너네 이거 이렇게 요청한다는 얘기 같아요. 다음으로 너는 풀이 웅덩이란 명사 뜻이지만 동사로는 모으다. 그 생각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공유합니다. 생각들을 익명으로. anonymously가 익명으로 뭐뭐들 중에서 그 그룹들 중에서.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또 얘네를 또 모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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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은다. 자, 독립된 판단을 보존하기 위해선 각각의 구성원들은 평가합니다. 그 생각들, 이건 아이디어예요, 지금. 생각들을 평가합니다. 그들 스스로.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모은 거를 또 서로 각각 각각 평가한다는 얘기 같아요. 오. 6번 문장은 부정어 도치입니다. 오직 그 팀이 함께하게 됩니다. 선택하고 다듬는 것을, 가장 유망한 선택사항들을 선택하고 다듬는 것을 다듬기 위해서 함께 모입니다. 얘는 위해서네요. 다듬기 위해서 함께 모입니다. 그러니까 각자 평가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모여서 또 평가한다는 얘기 같아요. 7번. 자, 발전시키고 평가함으로써 생각을 그리고 그것들을 이 생각들을 다듬고 선택하기 전에 개별적으로 생각을 평가하고 발전시킴으로써 팀은 표면화할 수 있다. surface가 원래 명사는 표면이지만 동사 자리에 있으니까 표면화하다. 표면화하고 또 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가능성들을. 어떤 가능성이냐면 관심을 만약 그렇지 않으면 관심을 얻지 못할 수도 있는 가능성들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외될 수 있는 생각들을 서로 공유하고 모여서 토론함으로써 되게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약간 됐어요?
다음 8번 다음 장이네요. 이 brain writing 과정은 확실히 합니다. That 무엇을 확실히 하냐면 모든 생각이 가져와지는 것을 확실하게 할 수 있어요. 테이블로. 어? 그리고 모든 목소리들이 대화로 가져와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brain writing은 뭐다? 소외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의 의견들이 그런 그 집단, 그 팀 속에서 잘 공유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다라는 이야기지. 자, 그것은 특히 효과적입니다. 그룹에서. 어떤 그룹이냐면 싸우는, 성취하려고 싸우는 그룹에서는 효과적입니다. 집단 지성을 성취하기 위해서 싸우는 그룹 내에선 효과적입니다. 집단 지성이라는 건 자, 그룹의, 그러니까 그룹의 생각인데 사실 따지고 보면 그룹의 생각인데 그러면 하나만 예를 들어서 이 그룹이란 A, B, C, D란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 집단 지성이라는 건 이 모두의 합의된 게 돼야 되는 건데 이 합의점을 사실 도출한 것 자체가 어렵잖아. 내게 잘났어, 내게 잘났어, 내게 잘났어. 이 집단 내에서는 brain writing을 해서 같이 토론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다는 얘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체크. 자, 문장별로 중요한 거 뭐가 있나 봅시다. 체크 1번으로 넘어가세요. 자, find가 오면 동사가 온 거잖아. 근데 여기 문장에 동사가 보이죠? 그럼 여기에 find가 오면 안 되고 to find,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야 되겠네? 숨겨진 잠재력을 찾기 위해서. 브레인스토밍 대신에 우리는 be better off 동사 원형이에요? ing예요? ing죠? ing. 이런 과정으로 바꾼다. 뭐라고 불려지는? 불려지는 brain writing이라고 불려지는 이걸로 바꾼다. 그래서 이거 be better off ing 이거 외우세요. 이거 무조건 ing 동사 원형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체크 2번은 스텝을 꾸며줄 형용사 자리지. 처음의 단계는 이렇게 가는 거고 8번, 3번은 우리 바보라는 거지. by 다음에 ing죠. 근데 ask가 목적어 쓰고 뒤에 뭐 쓴다? to V 쓰는 게 규칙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to generate 쓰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여기 and 있네, and. and 있으면 pool하고 share하고 병렬이고요. 그리고 공유하다. 근데 여기 anonymously 해갖고 share이라는 동사를 꾸며줄 부사 자리니까 당연히 부사가 와야 되겠죠.
그 다음 이것도 아까 얘기한 거예요. 자, preserve 동사고요. to부정사죠. 이 문장 안에 동사가 없으면 동사가 와야 되겠지만 뒤에 evaluate라는 동사가 존재하니까 동사가 또 오면 안 돼서 to preserve를 찍어야 되고요. 이건 당연히 뭐뭐 하기 위해서, 독립된 판단을 보존하기 위해서. all 다음에는 복수명사고 each 다음엔 단수명사잖아. 뒤에 보니까 뭐가 왔어? 단수 명사가 왔죠? 그럼 정답은 each가 답이죠. 자, 그리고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들 스스로자. 각각의 구성원 단수야, 복수야? 단수잖아. 그럼 당연히 뭐가 들어가야 돼? its가 들어갈 자리죠. its가. 됐죠? 다음 체크 6번이요. 아, 이건 좀 설명할게요, 이제. 체크 6번 밑에 공간에다가 이건 부정어 도치입니다, 지금. 부정어 도치가 only도 준 부정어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그리고 뭐가 올 수 있다? Not, never, 뭐 hardly, 뭐 rarely 이런 거 올 수 있다라고 했죠. 이렇게. 얘는 뭐다? 다 부정어다. 근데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어순이 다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문장의 동사가 비동사면은 비동사 오고 주어 오고 나머지 이렇게 쓴다고요? 근데 만약에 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였으면 do, does, did 쓰고 그 다음 주어 쓰고 뭐 써야 돼? 당연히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됩니다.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만약에 문장의 동사가 조동사였으면은 조동사 오고 주어 쓰고 뭐 써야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 써야 된다. 근데 만약에 문장의 동사가 현재 완료였으면 have, has, had 쓰고 주어 쓰는데 그 다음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현재 완료는 have pp잖아. 그럼 당연히 여기 또 뭐가 들어가야 돼? pp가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 챙기셔야 돼요. 그래서 위로 다시 올라가 보면 only가 완 거야, only가. 그러면 the team comes together 쓰면 안 된다고요. 왜요? 부정어 도치가 일어나줘야 되거든. 그리고 does the team 동사 원형 와야죠. 아우, 팀인데 아우 s 있어야지. 죽으세요. 안 돼요. 왜? does 다음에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쓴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to select랑 and refine하고 병렬이랬죠. refine 와야죠. refine. 오케이? 예. Yeah. 그 다음 7번. 이것도 우리를 바보라는 거지. 질문 있어요? 자, and가 있어요. 자, ing 있네요? 앞에도 ing죠. 그럼 또? 그러면은 생각을 평가하고 발전시킴으로써 선택하고 다듬기 전에 choosing하고 또 elaborating 또 병렬이죠. 각각 팀은 표면화하고 가능성을 발전시킵니다. 어떤 가능성이냐면 만약 그렇지 않다면 관심을 얻지 못했을 수도 있는. 난 솔직히 이걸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추측의 정도의 차이인데 may보다는 might가 추측의 정도가 더 과하다 이런 건데 이런 거는 안 나와요. 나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가 들어갈지. 근데 might네요. 아, 가정법이래요? 가정법이에요, 이거? If가 없는데요? 아, 가정법 아니에요. 왜냐 if절이 없어요, 지금. If절이 없기 때문에 얘는 가정법으로 보면 안 되는데 우리 자, 우리 화면 좀 봐보세요. 아, 아이고 문제가 좋네. 여기 보세요. 자, 우리가 이 문장 있잖아. Might not 여기까지잖아. 근데 if they didn't develop and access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근데 우리 책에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By 요 구간을 지금 뭘로 바꿀 수 있다? 이걸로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네, 지금. 그럼 얘는 지금 아, 여기 might가 들어가는구나 라고 챙겨두고요. 그리고 아, 얘가 지금 여기가 아, if절로 바꿀 수도 있구나 라는 정도도 알아두세요. 애매한데? 이거 책을 만든 사람이 좀 애매한데요. 왜 애매하냐면 자, 우리 if절에 아, 안 애매하네. 내가 멍청해서 had PP로 봤어요. 자, didn't 과거 시에 쓰면 우슈쿠마 동사 원형 쓴다 배웠죠? 그래서 이렇게 짝꿍이구나. 이거 좀 눈에 눈여겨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아, 여기는 지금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줄게. 우리가 지금 이거 by ing 병렬, ing 병렬, choosing 병렬, elaborating 병렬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얘는 that은 꾸미는 거였는데 왜 may냐 might냐 추측의 정도를 묻는 건가라고 판단을 했지만 실제로 이 구간을 요 구간을 요 구간을 가정법을 바꿀 수 있다. 어떻게? If 주어가 뭐예요? They. They죠? 팀이죠, 팀. 그지? They 뭐 didn't developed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네. Develop 1. 만약 그들이 바꾸지 않는다면 어쩌고 그 팀은 어쩌고저쩌고 할 거다. 그래서 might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아직 안 끝났네. 체크 8번 남았습니다. 다음 장. 자, 이 brain writing 과정은 만듭니다. Make sure이 하나의 그냥 관용적 표현을 많이 씁니다. 확실히 하다라는 관용적 표현을 많이 써요. That 무엇을 확실히 하냐면 그러니까 지금 of냐 that이냐 물어봤는데 뒤에 명사냐 문장이냐 물어본 거예요. 생각이 있고 are brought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문장이 왔다. 그래서 that이 오는 게 맞다라고 봐야죠. 그리고 그 밑에 거 이것도 좀 봐주세요. 당연히 이거 make sure. Of 다음 명사 당연한 거야. Make sure that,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 당연한 거야. Make sure 아 to 다음에 동사 원형 아 당연한 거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른 거 아닙니까? 확실하다, 확실하다, 확실하다. 똑같은 거 아니냐? 똑같은 거죠. 안 똑같아요?
반드시 뭐뭐하다.
어, 너 공부하는 걸 확실히 해? 너 반드시 공부해? 어, 같은 거죠. 자, 그 다음 that이냐 where이냐 묻는데요. 자, 여기서는 지금 동사가 있어요. 동사가. Where 다음에 완전 불완전? 완전이죠. 완전. 근데 지금 완전하지 않으니까 정답은 that이죠. 이 that은 뭐 하는가? 그룹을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또 34번 됐습니다.